잘 찾아오셨습니다. 기운 좋은 운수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봄 햇살이 내려앉으며 긍정적인 기운이 충만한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안온하신가요? 계절이 바뀌듯 1965년생 을사년 뱀띠 여러분의 운세에도 새로운 전환과 가능성이 다가옵니다. 이번 4월은 평온 속에서 잔잔한 변화를 맞는 때라 성급함보다는 차분히 흐름에 맞춰가는 것이 핵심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며 소망하는 바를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세요. 정성껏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이달의 전체 운세를 전하겠습니다. 1965년생 을사년 뱀띠가 맞이하는 2025년 4월, 즉 을사년 경진월은 변동성과 안정감이 얽힌 시기로 해석됩니다. 명리학에서 을사년의 을목은 섬세하고 유연한 나무를 뜻하며 적응력과 성장의 의미를 지니고 사화는 뜨겁고 활기찬 불의 기운으로 추진력과 열정을 나타냅니다. 반면 을사년의 천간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의 특성을 유지하며 지지사화는 강한 불의 성질을 띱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예리한 금속의 기운을, 진토는 평온함과 잠재력을 상징합니다. 사화가 을목을 북돋워 생기를 더하고 진토가 경금을 돕고 결단력을 키우지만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고 사화가 과도해지며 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60세라는 나이를 고려하면 이달은 큰 변화보다는 쌓아온 토대를 활용해 여유롭게 대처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전체적으로 4월은 을사년 뱀띠에게 안정 속에서 가능성을 찾을 수 있는 시기로 조화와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달입니다. 이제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4월의 재물운은 을사년 뱀띠에게 작은 흐름 속의 관리의 필요성이 돋보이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재물은 물의 기운과 관련이 깊으며 을사년의 을목은 물을 필요로 하는 나무로 재물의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진토에 의해 생겨 재물운의 활력을 주고 진토가 이를 단단히 떠받칩니다. 하지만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고 사화가 과한 열기를 더하며 돈이 흩어질 수 있으니 과감한 모험보다는 보존에 힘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경금의 날카로움을 살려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거나 소소한 수입을 정리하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화의 뜨거움이 충동적인 지출을 부추길 수 있으니 큰 돈을 건드리기보다는 현재 가진 것을 잘 지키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4월은 재물운이 평이하게 흐르며 조심스러운 선택으로 손해를 막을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다음은 귀인운입니다.
2025년 4월의 귀인운은 을사년 뱀띠에게 의미 있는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두드러진 시기로 풀이됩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은 오행의 조화와 상생으로 나타나는 조력자로 을목과 사화의 이로운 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진토에 의해 생겨 실행력을 북돋우고 진토는 을목을 돕고 평온함을 더합니다. 이달의 유익한 띠로는 먼저 말띠가 있습니다. 말띠는 불 기운을 품고 있어 사화와 어울리며 을목을 돕고 든든한 조력을 줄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서 말띠는 사화가 경금을 간접적으로 돕는 흐름을 강화하며 활기찬 제안과 실질적인 지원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말띠 친구와의 소통에서 새로운 통찰을 얻거나 어려움을 넘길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닭띠는 금 기운으로 경금과 조화를 이루고 진토를 돕고 을목에 간접적인 생기를 줍니다. 닭띠는 경진월의 흐름 속에서 예리한 조언과 실용적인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띠도 귀인으로 꼽히며 토 기운이 진토와 어울리고 을목을 북돋워 안정적인 조력을 줍니다. 양띠는 이달에 긍정적인 기운과 현실적인 지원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돼지띠가 있습니다. 돼지띠의 물 기운은 사화와 상극이며 을목에 과한 무게를 줄 수 있습니다. 쥐띠는 물 기운이 사화와 부딪히고 경진월의 경금과 불균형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목 기운이 을목과 맞서며 경금과 상극으로 마찰을 낳을 수 있습니다. 경진월의 흐름을 더 보면 경금과 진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귀인운을 떠받치며 특히 말띠, 닭띠, 양띠와의 만남이 이달을 긍정적으로 이끄는 주요 요소가 됩니다. 귀인을 잘 활용하려면 말띠의 활력 있는 의견을 구하거나 닭띠와의 소통으로 결단력을 키우고 양띠의 평온한 제안을 빌려 상황을 부드럽게 다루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닭띠와 함께 상황을 점검하거나 말띠의 조언으로 기회를 잡으면 뜻밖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운을 이야기하겠습니다. 2025년 4월의 건강운은 을사년 뱀띠에게 과열과 피로를 잘 챙겨야 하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건강은 오행의 조화에서 나오며 을목과 사화는 나무와 불의 조합으로 생기와 열정을 뜻합니다. 하지만 경진월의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고 사화가 지나친 열기를 더하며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화의 뜨거움은 심장이나 혈압에 무리를 줄 수 있고 경금의 예리함은 폐나 호흡 계통에 피로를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진토가 이를 완화하려 하지만 나이를 감안하면 과열과 무리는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화의 열기를 줄이려면 물을 충분히 마시고 경금의 억제를 완화하려면 가벼운 활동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4월은 건강을 지키려면 몸 상태를 잘 살피고 무리 없는 습관으로 균형을 맞춰야 하는 때입니다. 길한 날짜 6개를 전하겠습니다.
길한 날짜는 을사년 뱀띠에게 2025년 4월에 유리한 날을 명리학으로 뽑으며 을목과 사화의 조화롭거나 상생하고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를 돕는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물이 강한 날은 제외했습니다. 첫째, 4월 2일 신축일은 신금이 진토에 의해 생기고 축토가 을목을 돕는 평온한 날입니다. 둘째, 4월 8일 정미일은 정화가 을목을 돕고 미토가 진토와 어울려 귀인운에 좋습니다. 셋째, 4월 11일 경술일은 경금이 진토와 조화를 이루고 술토가 사화를 간접적으로 북돋우는 날입니다. 넷째, 4월 17일 병진일은 병화가 을목을 돕고 진토가 평온함을 더해 건강에 유익합니다. 다섯째, 4월 20일 기미일은 기토가 진토와 어울리고 미토가 을목을 돕는 추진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4월 25일 갑자일은 갑목이 을목과 조화를 이루고 사화가 생기를 더해 조화로운 날입니다. 이 날들은 경진월의 기운을 잘 활용할 기회를 줍니다. 경진월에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에 을사년 뱀띠가 경계해야 할 점은 경금과 을목의 상극, 사화의 과도한 열기에서 나옵니다. 첫째, 감정적 긴장을 조심하세요. 사화의 뜨거움이 과해지며 주변과의 소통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충동적인 행동을 피하세요. 경진월의 경금이 을목을 억제하며 피로가 쌓이거나 성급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심장과 호흡기 건강에 주의하세요. 사화가 과열되며 심장이나 혈압에 무리가 가고 경금이 을목을 억제해 폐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도한 일정은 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휴식과 긴장 완화로 몸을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진월에 필요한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전하겠습니다. 2025년 4월에 을사년 뱀띠가 지녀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은 을목의 부드러움과 사화의 활력을 바탕으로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차분함을 지키세요. 사화의 열기가 강해져도 급히 나서지 않고 상황을 냉정히 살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둘째, 현실적인 결정을 하세요. 경금의 날카로움을 활용하되 억제를 피하려면 과욕을 버리고 실질적인 선택을 하세요. 셋째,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세요. 진토의 안정감을 살려 중심을 유지하고 을목의 유연함으로 상황을 조화시키세요. 예를 들어 자연 속에서 마음을 가다듬거나 가벼운 산책으로 몸과 마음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4월은 활력과 평온함을 조화시키며 현명한 태도로 삶을 다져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5년생 을사년 뱀띠 여러분의 경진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4월 좋은 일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인연과 함께 기쁜 시간을 보내시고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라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